엠비씨 장악하려는 이진숙은 사퇴하라! 이진숙이 방송통신위원장 후보자로 지명돼 바로 오늘 지금 국회 청문회장에서 그 두꺼운 낯으로 말도 안 되는 변명들을 늘어놓고 있습니다. 엠비씨 몰락의 시초였던 김재철 사장의 대변인 노릇을 하면서 노조 탄압, 법인카드 유용, 각종 특혜 의혹 등 김재철의 온갖 악행과 기행을 앞장서서 변호했던 인물입니다. 그 공을 인정받아서 기획홍보본부장 자리에 올라서는 백칠십 일 파업을 비롯한 엠비씨 구성원들의 공정방송 투쟁을 온갖 술책으로 탄압하고 그것도 모자라서 해고와 징계의 칼날을 휘두른 자입니다. 심지어 파업 과정에서 직원들을 사찰하기 위한 트로이컷이란 프로그램을 몰래 설치한 것을 묵인, 조장, 방조한 것이 확인돼서 이천십육 년 대법원에서 손해배상 책임 판결 유죄를 받은 자입니다. 또 이천십사 년 세월호 참사 당시 엠비씨 보도가 유가족 폄훼, 정부 비판 축소 등으로 국민적 지탄을 받을 때 이진숙은 엠비씨 보도본부장이었습니다. 엠비씨 구성원들은 이를 결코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엠비씨의 주인인 국민과 함께 이 정권의 엠비씨 장악 시도에 단호히 맞설 것입니다. 국회도 오늘 청문회를 통해 이진숙의 악행을 낱낱이 밝히고 자진 사퇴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이진숙 후보자가 방통위원장이 되고 자진 사퇴하고 다시는 얼굴을 드러내지 못하게 그 투쟁에 선봉에 서겠습니다. 저희들 끝까지 투쟁하겠습니다. 서울시민 여러분, 그리고 국민 여러분, 언론노조 엠비씨 본부에 힘을 불어넣어 주십시오. 엠비씨가 살아야 대한민국이 삽니다. 엠비씨 장악하려는 이진숙은 사퇴하라!